재문이 세 개라고 했다. 재문아, 받지 말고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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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옳지. 다시, 다시. 자, 스텝 살리고, 스텝 살리고. 다시, 옳지. 세 개, 세 개. 턱 당기고. 서영이 처음 스파링 때 똑같다.
<clears throat>
앞뒤 안 보고 그냥 달라들기만.
저 안 본 적 없어요.
네, 예전 동영상 한번 찍어서 볼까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다시 보고. 자, 가드 붙여. 글러브 자기 눈 버려야지. 다시 스텝. 둘, 세 개. 둘, 세 개. 그렇지.
네, 하나.
다시 턴. 자, 스텝 살리고.
던지세요.
스텝 살리고. 그렇지. 손 붙여, 손. 시계 보지 마. 귀만 집중해, 귀만. 소환아, 너 계속 들여다보지 마. 이렇게 얼굴 손 튕긴다. 가드 생각하고 돼. 세 개, 세 개. 무대.
들어갔어요.
봐봐. 안 된다 했잖아, 소환아. 가드 붙이고, 턱 당기고. 세 개. 둘, 셋. 그렇지. 가드 올려, 스톱. 손. 들어. 잘 들어. 스톱해서 바로 떨어지는 거야. 소환이 이러고 들어가, 이러고. 이러고 그냥 때리고 싶어. 그냥 이러고. 여기 다 비워놓고. 얼굴에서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붙이면 이게 피나지? 그런 느낌으로 글러브하고 글러브하고 친다. 이렇게 돼야 주먹이 와도 이 사이에 막힌다고, 다른 손에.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. 맞는다고. 알았지? 자, 힘들어도 스텝 살리고. 스텝 살리고. 세 개. 하나, 둘, 셋. 계속.
다리 이렇게 붙이고 힘들어도 이렇게 이 상태로 가, 이 상태로 뒤로 째려면 안 때려.
무조건 때리려고 하지 말고. 알았어. 오, 또, 땅, 땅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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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땅, 땅.
그리고 다리 내리고 그리고 이러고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서 때려.
두, 두. 세 개로 끝나야 돼.
들어가서 팍 때려.
파이트!
재훈이 하나가 더 부족해. 두 개로 끝나잖아. 세 개, 옳지. 다시 발 힘주고 둘, 세 개. 재훈아. 그렇지. 이상하잖아. 그렇지. 중앙에 있어야지, 재훈아. 그렇지. 거기서 해야지, 거기서. 손 올려, 손. 세 개. 재훈이. 둘, 셋. 업! 가 있어. 가 있으라고. 1, 2, 3, 4, 5, 6, 7, 아니, 8까지 좀 올려야 돼. 아니야, 이렇게 파이팅. 7, 8. 자, 박스. 자, 준비. 자, 박스! 고! 하고 내려가. 성민, 앉아 쉬어.